여러분 천천박사입니다. 예, 오늘 첫째 시간에 이어서 내 방문요양 시급, 제가 센터에서 일할 때 실제 나의 시급은 어떻게 되는지 정말 쉽게 알아드리는 2편입니다. 우선 제가 가족요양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우리 가족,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 가족들을 돌볼 때, 가족의 범위를 센터에 물어보세요. 우리 가족들을 돌봤을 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60분 이상입니다. 하루에 60분 이상, 1시간을 어르신 우리 가족을 돌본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일단 그 치매나 이런 부분들이 없고 중증이 아니신 가족들을 돌볼 때에는 공단에서 월 20회를 돌볼 수 있게끔 센터에 허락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제 20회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지금 20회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 주세요. 공단에서 들어오는 돈하고 본인 부담금 들어오는 돈이 총 합쳐서 1시간당 22,640원이 들어옵니다. 60분 이상인 경우에는. 그래서 하루당 22,640원이니까 21일치가 들어오겠죠. 21일치. 그 중에서 본인 부담금하고 공단 부담금, 공단에서 주는 돈이 나눠져 있어요. 본인 부담금은 1일당 3,396원이고요. 2021년 기준으로 공단 부담금은 19,244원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센터에 총 22,640원이 들어오는데 그 중에서 하루에 그 중에서 공단에서 19,240원이 들어오고요. 44원이. 그리고 이 보호자님이 3,396원을 하루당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다 들어오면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센터에서는 월급을 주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해하셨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일하는 시간은 하루에 1시간씩 20일이니까 20시간 일을 하게 됩니다. 20시간. 20시간 일을 하게 되는데, 제가 1편에서 말씀드렸듯이 20시간이라고 하는 시간은 월 60시간보다는 적은 시간이죠. 그러다 보니까 60시간보다 적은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업무를 하시니까 이에 대한 최저시급은 8,720원이 되는 겁니다. 내년에는. 아시겠죠? 그래서 최저시급일 때 센터에서 만약에 최저시급만 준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시급 8,720원에다가 위에 띄워드릴게요. 8,720원에다가 20시간을 여러분이 일을 하니까 총 한 달에 17만 4,400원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최저임금이에요. 여러분들 최저로 받을, 20시간 일했을 때 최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17만 4,400원이다. 1시간씩 21일 일을 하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공단하고 본인 부담금, 우리가 지금 일을 하는데 센터에서 받은 돈 모두 전체 중에서 86.5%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시급으로 준다고 가정했을 때, 예, 계산식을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공단하고 본인부담금, 공단에 들어오는 돈 본인부담금 다 합쳐서 22,600원이라고 하루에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 86.5%를 여러분들의 급여를 준다고 치면 곱하기 20시간 이렇게 됐을 때 39만 1,680원을 여러분이 월급으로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기관에서는 법을 지켜서 86.5% 2020년도 기준이거든요. 그 기준으로 해서 21년도는 아직 확정이 아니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86.5% 이상 그게 다 주게 되면 그렇게 됐을 때는 39만 1,680원. 되게 폭이 크죠? 17만 4,400원에서 39만 1,680원으로 이렇게 이제 되니까 내가 어느 정도 시급에 이르러 있는지를 센터에 물어보시고 계산을 해보시면, 아, 내가 시급이 이 정도 시급에 월급 어느 정도가 정확하게 지금 맞게 되겠구나. 거꾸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수식에다가 여러분들이 실제 받으시는 월급을 넣어서 계산 역으로 해보시면, 아, 내가 시급이 얼마를 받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아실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 이게 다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금액이 다 나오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보호자라고 가정하면 보호자가 우리 어르신을 돌보시는 거잖아요. 우리 가족을 돌보시는 거죠. 우리 가족에 대한 서비스 비용을 센터에다 내야 됩니다. 그 금액이 얼마냐? 하루당 3,396원이라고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이걸 20일치를 내야 되다 보니까 67,920원이 됩니다. 20일 67,920원을 제 월급이 있으면 그 월급과는 상관없이 내가 센터에 내야 되는 돈이 생겨요. 보호자로서. 예, 그래서 그 금액이 가족요양에서는 빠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4대 보험 중에서 원래 근로자이기 때문에 산재보험은 가입을 합니다. 물론 가족이기 때문에 또 될지 안 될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산재보험 가입을 하고요. 요즘에는 고용보험도 가입을 하는 추세예요. 그래서 고용보험이 공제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한테서. 그래서 고용보험 공제되는 요율은 1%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닌데요. 딱 정해져 있는 금액, 지금 말씀드린 금액만 금액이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세금 떼고 나온다는 거. 세금을 말씀드렸죠, 1편에서 세금을 떼야지 그 센터에서도 문제가 안 생긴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을 알고서 이제 물어보시고 문의하셔라. 예, 여러분들 이어서 있을 수 있는 일, 우리 가족요양 90분 이상에 대한 겁니다. 우리가 우리 어르신, 우리 가족을 돌보는데 치매 어르신이라든지, 이게 이제 공단에서 1시간 반, 그러니까 1시간, 우리 가족인데도 1시간 반을 하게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1시간 반 근무를 하고 계신다, 하루에. 그리고 내가 매일매일, 우리 가족을 매일매일 케어하는 중증 환자를 돌보고 계신다라고 하시면, 우리 가족요양이긴 한데 30분이 아니라 90분을 하고 계실 거예요. 하루에 1시간 반 태그를 찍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 분들은 지금 현재 이 시점을 다시 돌려보시면 내 시급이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90분 이상 같은 경우에는 시간으로 따지면 1시간 반이잖아요, 여러분. 1시간 반. 그리고 저는 이게 어떤 날은 31일 일하실 때도 있고 29일, 28일 일할 때도 있고 30일 일할 때도 있긴 한데 저는 그냥 31회 기준으로 했습니다. 왜냐면 기준이라는 게 있어야 되니까 그거에 따라서 금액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죠, 여러분. 1회당 1시간 반당 30,370원이 본인 부담금하고 공단에서 들어온 돈 포함해서 들어옵니다. 센터로. 30,370원이 하루당. 그래서 실제 31회를 기준으로 했을 때 30,370원씩 31회가 들어오겠죠. 센터로. 그거는 본인 부담금까지 다 받았을 때 얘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일하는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실제 일하는 시간은 월 31회를 일을 하시기 때문에 1시간 반씩 월 31회를 곱하시면 한 달에 46.5시간을 일하시는 거예요. 이것 또한 60시간 아래죠. 60시간 밑이에요. 그래서 최저시급은 10,470원이 아닌 8,720원이 최저시급이 됩니다. 근데 내 월급을 계산을 할 때는 기간마다 다 시급이 다르기 때문에 이따가 수식을 올려드릴 테니까 실제로 내 시급을 계산을 해보시면 왜 월급이 얼마나 되는지 알 수가 있을 거고요. 반대로 내 월급을 알고 있으면 내 시급도 반대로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최저시급일 때 얼마 금액이 되는지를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올려드릴게요. 최저시급일 때 8,720원씩 우리가 한 달에 46.5시간, 우리가 90분씩 15번, 31번 일을 한다는 경우에는 이렇게 46.5시간 일을 하니까 최저시급으로 따졌을 때 8,720원 곱하기 46.5시간 하면 40만 5,480원이 최전이 됩니다. 그래서 센터에서 여러분들한테 최저시급만 준다고 하면 40만 5,480원이 지급이 되시는 거예요. 우리 가족을 돌보고. 그런데 만약에 공단에서 실제 주라는 대로 인건비 지급 수준 전체를 다 여러분들 급여로 싹 다 몰아서 준다. 이렇게 이제 가정을 했을 때는요. 30,370원 중에서 86.5% 20년도 기준으로 만약에 줬다. 21년도 기준으로 안 하는 이유는 아직 확정이 아니라 그래요. 그래서 86.5%를 줬다. 근데 실제 여러분들이 일하는 건 31회를 하시죠? 30,370원씩 31회, 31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30,370원 곱하기 86.5% 곱하기 31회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81만 4,380원을 센터에서 받을 수가 있다. 센터에서는 이렇게 하시는 게 거의 최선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거보다 더 주는 데도 있을 수 있겠죠. 있을 수 있겠지만 정말 이거는 정말 쉽지 않은 금액이에요. 그 이상 주신다고 하면은 어떤 이유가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어쨌든 그 급여를 주는데요. 가족요양을 하시기 때문에 이 또한 이게 전체 다가 여러분들한테 돌아가는 금액은 아닌 거예요. 왜냐면 시간이 많죠. 190분으로 일단 시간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1회당 그 공단에서 나오는 본인 부담금이 많아지죠. 아까 보셨죠, 위에서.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하루에 내가 내야 될 돈, 센터에서 보호자로서 내야 될 돈이 4,556원으로 60분보다 많아요. 그리고 며칠을 더해요? 원래 20회를 하잖아요. 60분 같은 경우에는. 근데 우리 90분 같은 경우는 31회로 지금 가정을 했을 때 4,556원씩 하루에 31일에 대한 금액을 내셔야 돼요. 센터에다가. 보호자로서. 그래서 그 금액이 얼마냐? 14만 1,240원입니다. 14만 1,240원. 이 금액을 매달 매달 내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실제 받는 급여에서 이 금액은 내가 내야 되는 금액으로 빠진다. 공제를 할지 직접 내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해서 빠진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계셔야 됩니다. 네, 14만 1,240원, 31일 기준으로. <clears throat> 그리고요, 공제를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세금 떼기 전이잖아요. 그 안에 4대 보험을 가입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4대 보험 다 가입하는 게 아니라 2대 보험, 뭐 산재보험, 고용보험 정도만 가입을 하는데 산재는 기관에서 내고요. 고용보험 요율이 1%가 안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금액이 빠지진 않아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지금 공제되는 금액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보호자로서 센터에다 내는 본인 부담금이고 그 다음에 공제되는 고용보험에 대한 부분이 일부 빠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 적혀있는 금액은 세정 금액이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내 시급을 제대로 됐는지 고민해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내가 얼마나 받고 있는지, 어느 정도 급여 수준인지, 최저임금 대비해서 최저임금보다 얼마나 높은 수준인지를 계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일반 요양으로 내가 다른 분을 케어를 할 때, 서비스를 할 때 중에서 180분 이상, 그러니까 시간으로 따지면 3시간을 이상 근무하시는 분에 대해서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3시간 중에서 어떤 거? 월 21회. 3시간 중에서 월 21회. 그러니까 월화수목금 정도죠. 평균적으로 한 21회 정도 되거든요. 월화수목금 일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보통 월 21회하고 24회를 가장 많이 해요. 21회 같은 경우에는요, 3시간씩 우리가 21회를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총 실제 일하는 시간 같은 경우에는 63시간을 일하게 됩니다. 63시간. 60시간이 넘죠, 여러분들이. 60시간이 넘는 경우가 돼서 최저시급 같은 경우에는 10,470원으로 결정이 될 테고 10,470원으로 최저시급 계산을 할 겁니다. 물론 공짜로 주는 시간, 주휴시간 포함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센터에 얼마가 들어오는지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본인 가족요양과는 의미가 없지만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르신들이 48,170원씩을 냅니다. 서비스 비용으로 센터에다가 하루에 48,170원을 내고요. 그리고 이거는 3시간에 대한 금액, 3시간당 48,170원을 센터로 내는 건데요. 이거를 48,170원을 다 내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 15%를 가정하여 15%도 있고 뭐 경감도 있고 한데 15%로 가정해서 7,226원 정도를 하루에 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공단에서 줘요. 센터에다가. 그렇게 청구를 하면. 그래서 본인 부담금이 다 들어온다는 가정하에 센터는 48,170원을 하루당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걸 본인 부담 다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월급을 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때 내 월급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급은 천차만별이라서 제가 시급을 모든 것들을 다 계산해 드릴 수는 없고 제가 시급을 위에다 띄워드릴게요. 시급 계산하는 방법. 시급이 아니라 월급 계산하는 방법을 올려드릴게요. 저는 최저시급일 때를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최저시급일 때 내가 10,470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10,470원 곱하기 63시간 하게 되면 그때 659,610원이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세금 떼기 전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63시간, 하루에 3시간씩 21일 일하게 됐을 때 659,610원이 최저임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왜 내가 받는 건 60만원 밖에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4대 보험을 떼고 얼마가 나오는지를 명세서를, 급여 명세서라는 게 있어요. 급여 명세서. 급여 명세서를 보시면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센터에다 급여 명세서를 요청하셔서 실제 4대 보험을 얼마 떼는지 확인하고서 이제 실제 받는 게 맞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최저로 했을 때 세금 떼기 전에 659,610원 정도가 되고요. 얘를 여러분들 시급을 예시로 해서 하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 시급이 10,900원일 때 어떨까요? 제가 월급 계산하기 지금 띄워드릴게요. 10,900원일 때 10,900원에다가 내가 63시간 일을 하게 되니까 63시간을 곱했을 때 금액이 686,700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급이 얼마인지를 알고 계시면, 근로계약서 보면 나와 있잖아요. 시급이 얼마인지 알고 계시면 그 금액을 시간이랑 곱했을 때 나오는 금액이 월급여가 됩니다. 자, 자주 하는 것 중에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하루에 3시간씩 월 24회, 그러니까 월 24회를 간다. 그러니까 횟수로 따졌을 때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하루 3시간씩 센터를 다니는데, 어르신 댁에 가는데 3시간씩 월 24회를 간다. 그러면 금요일보다 더 많은 날짜를 가겠죠. 거의 토요일까지 가신다는 의미일 텐데요. 이렇게 가셨을 때 실제 일하는 시간 같은 경우에는 72시간입니다. 뭐 근로계약에 대한 부분 여기 다루지 않을게요. 논란이 있을 수 있으니까. 72시간을 근무를 하게 된다고 하면 180분 이상이 48,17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본인 부담금 15%일 때 하루에 7,226원 어르신이 내시게 되고, 공단에서 하루에 40,944원을 센터로 내게 됩니다.
내 월급을 계산을 할 때 실제 일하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3시간씩 24일을 하게 되면 실제 일하는 시간은 72시간이 될 것이에요. 72시간씩 최저시급인 10,470원. 이게 60시간 이상이기 때문에 10,470원이죠. 10,470원 곱하기 72시간을 곱하게 됐을 때 그 금액은 75만 3,840원이 됩니다. 이거는 세금 떼기 전이고요. 세금 떼고 나면, 4대 보험을 떼고 나면 이거보다 작아질 수 있다. 얼마만큼? 8.8% 정도는 더 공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내 시급이 10,900원일 때 한번 예시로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시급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얼마나 시급이 될지는 그 센터하고 다시 계약을 하시거나 아니면 얘기를 해봐야 되겠죠? 저는 그냥 10,900원일 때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요. 10,900원에다가 여러분이 24회를 한다고 하면 72시간이 되니까 72시간씩 곱하기 10,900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는 여러분이 78만 4,800원이 되겠네요. 여러분들 그 어려운 1, 2등급 어르신을 돌보는 분들을 위한 210분 이상, 240분 이상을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210분 이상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월 21회 이상 사실 하세요. 뭐 이거 토요일까지 다 하시는데요. 한도로 최대한 하시거든요, 보통. 근데 저는 그냥 월화수목금만 한다고 그냥 가정하고 21회로 그냥 기준을 잡겠습니다. 시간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우리가 210분 이상, 그러니까 3시간 30분 이상 근무를 하시게 되면 그때 실제 일하는 시간은 월 73.5시간이 됩니다. 3.3 곱하기 20이라면 73.5시간 정도 되죠. 0.5라고 하는 건 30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되시고요. 이때 본인 부담금이 52,400원이에요. 하루당 52,400원. 그리고 죄송해요. 본인 부담금 플러스 공단 부담금. 본인 부담금 플러스 공단 부담금 전체로 센터로 들어오는 돈이 52,400원이 되고요. 본인 부담금 같은 경우에는 7,860원입니다. 그리고 공단에서 들어온 돈이 44,540원이 센터로 들어와요. 그걸 다 받았을 때 여러분한테 월급을 주겠죠. 이렇게 했을 때 최저시급이 어떻게 되냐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일하는 시간이 73.5시간이잖아요. 그렇죠? 한 달에. 그렇게 됐을 때는 10,470원이 최저시급이니까 거기에 73.5시간을 곱해서 769,550원이 여러분들 급여로 나간다. 근데 이것은 최저시급 중에서도 세금 떼기 전이기 때문에 보통 세금이 많지는 않은데 4대 보험 쪽이 좀 많아요. 그래서 4대 보험이 전체 금액 중에서 한 8.8%, 그러니까 대략 9% 정도 되는데 그 퍼센트를 떼고서 금액이 여러분들한테 들어가게 된다. 실제 내가 받는 돈은 저 금액보다 적다. 예, 70만 원이 좀 안 되겠죠. 최저시급 받게 되면. 근데 이 시급이라는 게 센터마다 다 각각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계산식을 올려드릴 테니까 거기에다 내 근로계약서에 적혀있는 시급을 넣어서 실제 계산을 해보시고 4대 보험도 한번 떼보세요. 그러면 정말 내가 제대로 된 월급을 받고 있는지, 얼마 정도의 시급을 제대로 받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심지어 최저시급 이상을 제대로 받고 있는지를 계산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내 시급이 10,900원일 때 실제 내가 일하는 시간 73.5시간이니까 10,900원, 내 가진 내 근로계약상 시급이 10,900원이라고 하면 10,900원 곱하기 73.5시간 하면 급여가 80만 1,150원, 세금 떼기 전에 나오겠죠. 여기서 4대 보험 한 8.8% 정도 떼고 81, 2만원 정도가 실제로 내 71, 2만원 정도가 내 통장으로 들어오겠네요. 그렇죠? 자, 이제 240분입니다. 예, 하루에 4시간씩 하시는 경우 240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월 21회만 했는데 24회 하시는 경우도 있고 더 하시는 경우도 있죠. 풀로 최대한 하시거든요. 근데 21회 기준으로 했을 때 240분, 그러니까 하루에 4시간씩 근무를 하시게 되면 4시간씩 21회 한 달에 하면 84시간 근무를 하시는 거잖아요. 이때 시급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센터에 들어오는 돈을 알아야겠죠. 센터로 들어오는 돈은 총 56,320원인데요. 그 중에 본인 부담금 8,448원, 공단 부담금 47,872원입니다. 이 금액을 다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급여를 주시게 되는 거예요. 본인 부담금 잘 내주셔야겠죠, 어르신들이. 여러분들이 210분, 그러니까 실제로 어르신들, 다른 어르신을 이제 돌보는데, 그때 3시간 반씩, 하루 한 번 가면 3시간 반씩, 금요 월화수목금까지 21회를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렇게 일하게 되면 3시간 반씩 21회를 일하기 때문에 84시간이라는 일을 하게 됩니다. 한 달에. 84시간 근무를 했을 때 시급이 얼마나 되는지를 말씀드리겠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공단에서 그 다음 본인 부담금을 얼마를 내서 센터에 얼마가 들어오냐면 한 달에 본인 부담금은 8,400, 하루에 8,448원을 내게 되고요. 본인 부담금은 어르신이, 공단 부담금은 47,872원인데 이게 3시간 반당이에요. 3시간 반에 대해서 이 금액을 내서 3시간 반 하루에 대한 금액이 공단하고 어르신이 내는 거 합쳐서 56,320원이 본인 부담을 다 받았을 때 센터로 들어옵니다. 다 받았을 때예요. 다 받았을 때 56,320원 중에서 여러분한테 3시간 반에 대한 월급을 주시겠죠. 이건 본인 부담금 15%일 때 이 정도가 나온다는 거고요. 내 월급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일하는 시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내가 실제 일하는 시간이 여러분 84시간이 되시는 거잖아요. 3시간 반씩 21회라고 하면 84시간을 근무를 할 때 최저시급이 10,470원이 되죠. 왜냐? 60시간 이상이 되니까. 그래서 60시간 이상이시고 10,470원 최저시급으로 계산했을 때 10,470원 곱하기 84시간 하면 879,480원이 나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최저로 받아야 될 임금이에요. 근데 왜 천천박사가 879,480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받는 건 왜 80만 원밖에 안 되지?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앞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87만 9,480원이 다 나오는 것이 아니라 4대 보험이 공제가 되고 나와요. 4대 보험 공제가. 그래서 4대 보험 공제되는 금액이 여러분들 부담률이 한 8.8% 정도가 된다. 대략적으로. 그래서 실제로 한 9% 정도 되는 거겠죠? 9% 정도면 9, 80이 한 8만원 정도가 빠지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내가 받을 때는 8만 원이, 80만 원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21회라 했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세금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예, 그렇죠. 근데 그 중에서 일부는 연금보험이니까 60세 이상 되시는 선생님 같은 경우에 연금보험 빠지죠. 예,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좀 생각을 하시고요. 이거는 최저시급일 때 87만 9,480원이라는 거고요. 내 시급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월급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천차만별. 여러분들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내 시급이 저는 이게 예시를 한번 드려보면, 아까부터 계속 예시를 드려드렸는데요. 10,900원을 예시를 한번 드려볼게요. 10,900원을 예시를 하게 되면 10,900원 곱하기 내가 일하는 시간이 84시간이니까 84시간 곱하게 되면 그때 91만 5,600원으로 최저임금보다 높죠? 예, 그래서 91만 5,600원이 되는 거고요. 11,000원일 때, 11,200원일 때, 11,300원일 때 각각 다 달라질 수 있겠죠. 맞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근로계약서에 보면 이게 시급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요청하셔도 되고 원래 가지고 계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계산식 한번 띄워드릴게요. 한번 계산해 볼까요? 여러분, 지금 제가 조금 시간이 조금 길긴 한데 일부러 여러분들이 실제 방문요양센터에서 일을 하시면서 계산할 수 있는 월급 계산에 대해서 예시를 여러 개를 드려드렸어요. 거의 이 정도 안에 수렴을 할 것이고요. 만약에 3시간씩 근무를 하는 걸 2개를 한다고 하면 그냥 3시간짜리를 저희 영상에 찾아서 곱하기 2를 하면 여러분 월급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 월급 수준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정말 매뉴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을 하긴 했습니다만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영상에다가 그 외에 다른 이런 부분들 좀 다뤄줘라, 진짜 모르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달아주십시오. 센터에서 달아주셔도 되고요. 이거는 이 부분은 센터에서도 문제가 있다, 아니면 이 부분은 내가 봤을 때는 괜찮다, 이런 내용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 부분 최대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천천박사였습니다.